판 벌리기 선수입니다. 하하.
아.
현재 기준 뭐 무려 열세 개 소속에서 <laughs> 활동 중이라고요.
어.
그러니까 저기 김종국하고 고깃집도
열세 개.
아, 지금 네, 그쵸.
그거 계속 하고 있고.
뭐 고깃집 하고 있고 김종국 씨랑 같이 고깃집, 뭐 엔, 콴엔터, 뭐 그다음에 패션 브랜드 하나, 그다음에 스컬이랑 하는 레강평, 레게보이즈,
응, 응. 오, 응, 어.
레게보이즈.
원탁, 그다음에 유튜브, 네, 그다음에 또 트위치, 하축단이라고 또 축구팀 만들어서 사비라는 체육관 다니는 사비방, 농구, 농구 뭐 다스리 포에버라고 있어요.
아, 아, 아. 아, 농구도 하고.
패션 브랜드는 어떤 걸 하고 있어요?
아, 저 안경을 하다가 참 잘 됐었어요.
응, 응,
이상민 씨, 이상민 씨하고 협업이지?
그래, 잘 됐어.
아니 아니 상민이 형한테는 제가 이제 무한 네, 협찬을 해드리고.
아, 그지? 어쩐지 안경이 똑같더라고.
네, 네, 네. 그래서 좀 리더들이 패션 네?
안경이 똑같아, 둘이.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저랑 똑같죠. 예, 똑같죠.
어,
그리고 그 안경 안에 눈도 똑같아. 눈이 작은.
아, 눈까지 포함이에요?
아.
그럼 눈까지 포함. 아.
이게 조금 신기한데 저기 개코의 장인어른이랑 같이 만 그 원래 만들었던 그 솔방울회라고 있는데.
응.
다디오 개코?
네.
개코장이라고는 뭐래요?
뭘 하시는 거예요?
만나서?
그냥 술 마시는 거예요.
아, 개코장인이라?
아,
아, 사모임, 사모임처럼.
<laughs> 네, 사모임, 사모임.
아,
그럼 거기 개코는 나와요?
뭐 개코 안 나오죠.
개, 개코는 안
개코
아, 아버지가 나오잖아.
나오겠지.
사실은 개코가 내가 여기에 회원인지 모를 거예요.
응.
단체방을 뭐만 하면 뭐만 하면 단체방을 만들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어.
되게 사람 좋아하시고, 그죠?
다리
맞아요, 사람을
챙기는 거
저기
많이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그게 다 저희의 어떤 일이에요.
집안이 떠들썩하네. 어.
또 다 일이고.
아, 그래?
어,
예, 또.
어, 그래?
아니, 근데 단체방 만드는 거 그렇게 좋아하시면 뭐 막 헷갈리거나 이러잖아요.
어?
단체방 너무
아, 헷갈리죠, 헷갈리죠.
단체방 몇 개 있어요?
많으면.
단체방, 그러니까 이게 희한한 게 예를 들면 이렇게 만약에 방을 만들잖아요.
응.
근데 이제 나는 도현이가 불편할 수 있는 얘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넷이서 또 파요.
어.
와.
근데
아, 그러면 너무
구나, 구나, 구나.
이렇게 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의 그룹에서 한 네다섯 개가 이렇게 파는
많아서.
계속 파.
거예요. 예.
배려왕이네.
심지어 재석이 형 없는 방도 있어요.
어, 그지?
예, 예. 왜냐면 이게 내가 누군가를 뭐 이렇게
당시에?
어, 어.
왕따시키는 은따가 아니라 실수할까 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 아.
아, 오케이.
그래서 엄청 신중하게 합니다.
더 헷갈릴 텐데.
그래서 이름 다 적어놔요. 어린애들 방, 뭐 이렇게.
아, 약간 돌, 돌 돌려서.
어, 형님들 방. 예, 뭐 이렇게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돌려서.
예.
그러면은 형아도 모르게 형아만 없는 방이 있을 수
음.
아, 그럴 수 있지. 그건
있잖아요.
있지.
어쩔 수 없는 거지,
있지.
나?
뭐.
있겠지. 이렇게 그럴 수 있지.
그것도 사실이더라고요.
던졌는데.
그럼, 그건
저 없는 방이 있어요.
있지, 있지.
예, 예.
그럼.
그럼 그러면 안, 그건 안 서운하고 당연하게 생각하고.
나도 그랬으니까 이해하는데 되게 당황스러웠을 때는 내가 어느 날 방송에서 세찬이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어.
여보세요, 세찬아. 뭐하냐? 그러니까 아, 형, 저 술 마시고 있어요. 근데 저 뒤에서 소민이 웃는 소리가 들리는
어.
아, 아.
거예요. 그러더니 저쪽 뒤에서 내가 아는 작가들이랑 피디들이 막 웃고 막 그 소리가 게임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소리로? 어.
너 어디야?
근데 어, 어, 나 형 그냥 소민이랑 한잔 하고 있는데요? 근데 한잔하는 분위기가 아니야.
어, 회식 모임인 거야.
어. 회식이야.
어.
그래서 이 새끼 봐라 이러고 내가 전화 끊고 바로 재석이한테 전화 걸었어.
번개가 아니야. 어.
형 지금 애들 모이고 있어요.
아.
어, 알아.
어?
오.
뭐야? 아.
이러는 거야.
오.
그러니까 나만 빼고 뭔가가 움직이는 약간
왕따네?
오.
그, 그럴 때는 서운하지.
그 방 이름 하동훈 X 막 이런.
어.